일단은 이제 미래 산업의, 어, 산업의 군으로 본다면 일단은 반도체, 예, 그리고 미래차, 네, 그 다음에 이제 미래차 하면 또 당연히 전기 배터리, 어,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아이티, 배터리 이게 중요한 키워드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죠.
네, 음,
앞으로 이제 뭐 에이아이 시대다, 뭐 자동화 시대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반도체가 그 핵심이고, 우리나라나 뭐 대만이나 이 정도가 굉장히 지금 어, 이쪽 분야에서 이제 제조업에서는 어, 그 많이 다투고 있는데, 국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분야를 더 키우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음,
일단 이거는 뭐냐면, 어, 기본적으로 삼성에서 정말 반도체 산업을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렇죠.
어떡할 뻔했냐고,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떡할 뻔했어. 그래서 이 기업이 미래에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뉴스의 포인트는 뭐냐면 중요한 산업에 관련된 인력을 대학에서 키우자.
음,
산학협동이죠. 산학협동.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일단은 아, 미래에는 이러이런, 어, 학문, 이런 이런 업종이 중요하다는 걸 먼저 깨닫고 우리 애들 미래 인재를 만들려면 시간이 필요하니까 대학에서 이런 과를 만들어서 양성하는 거죠.
음, 음, 음.
양성하는 거. 어, 좀 더 읽어주실래요? 네.
네. 그리고 저기, 여기서 이제 제가 그, 어, 어, 조금 좀 읽어드릴게요.
네, 네.
네. 어, 산업통상자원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칠 개 부처와 협업해 첨단 산업 인재를 양성하는 부처협, 부처 협업형 인재 양성 사업을 추진한다는 얘기고, 여기서 지금 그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라는 게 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삼 년 동안 일 기가 됐고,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이 기가 되고 있는 건데, 이게 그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교육부와 이제 대학들이 연합을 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건데, 여기서 큰 그 이슈가 보니까 또 그게 있더라고요.
음, 음,
학령 인구가 줄고 있, 줄면서 앞으로 대학들이 어떻게 혁신을 해나가야지 이걸 좀 대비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뭐냐면 이런 거예요. 교육부가 대학에 돈을 좀 주는 거야.
음, 그쵸, 그쵸.
예산도 주고, 예, 지원하는 거죠. 그리고 이 대학에서는 학과를 만들어서 이 학과를 갖다 우리가 보통 뭐라고 얘기하냐면 계약학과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계약학과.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음,
계약학과를 제가 이제 다시 좀 정리를 했는데 기업의 맞춤형 인력을 형성하는 거예요. 두 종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학과에 들어가면 우리가 채용할게.
음,
그리고 너희들은 장학금 줄 거야. 필요하면 학비를 지원할 수도 있어. 별도의 학비. 예, 뭐 생활비 같은 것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재교육형이라 그래서 실제 기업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대학에 가서 어, 다시 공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약간 그 보충 수업 같은 개념이죠.
음.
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 계약학과가 이미 몇 년 전부터 일어났었어요.
그쵸, 그쵸.
유명해.
네.
그래서 제일 유명한 데가 뭐냐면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공학과, 연세대 시스템 반도체는 다 삼성전자에 취업을 해.
음,
예. 그리고 고려대 반도체 공학과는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 반도체 산업들이죠. 예, 이런 데 취업을 하는 거야. 그리고 한양대 미래 모빌리티 공학과는 대학원 과정인데 현대자동차 그룹에 들어가는 거죠.
음,
여기 다 들어가기 힘들잖아요. 보통 우리가 대기업을 고시라고 불러.
음, 음.
삼성고시, 뭐 현대고시, 현차고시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런 것처럼. 그래서 가면 거의 장학금 이제 돈 하나도 안 내는 거죠. 학비 안 내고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과는 굉장히 쫑긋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게 이게 우리 지금 첨단 산업이잖아요. 첨단 산업 얼마나 중요해요.
그렇죠. 미래 산업이고, 네.
네, 얼마나 중요해요. 어, 특히 뭐 반도체, 그 다음에 뭐 아이티 계통, 그 다음에 특히 전기 배터리 계통 이런 거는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저는 또 이 부분에서 제가 자랑을 안 할 수가 없죠.
음. 아, 아.
그렇죠. 어, 어떻게 또 우리 이렇게 미리 알고, 미리 알고 또 가 있잖아요.
<laughs> 네.
어, 가보니까 한국인이 너무 없다고 제가 아쉬워했잖아요. 한국인이 너무 없다. 해외 대학에 많이 가라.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구월에 오픈하는 강의에는 그 미국의, 미국, 영국의 정말 유명한 대학원들.
음, 음,
저는 그래도 학부는 한국에서 나오고 석박을 미국에서 하라 이런 생각이 더 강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보를 많이 드릴 거예요. 좀 가서 해라. 공부 좀 해라.
음, 음,
특히 이 컴퓨터 쪽은 해야 돼요.
음.
한국에서 안 돼. 어, 미국 가야 돼.
그렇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미국에서 가는 게 다 맞다.
이게 이런 분야들이 이제 뭐 스파이 영화 이런 데 보면 심지어는 국가기관에서 이런 그, 이, 이 기업에서 이런 정보를 빼내는 것들도 국가기관에서 첩보를 통해서 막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고 이게 국가에 어떻게 보면 미래가 달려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산업이기 때문에 어 뭐 보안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철저하고 그런 분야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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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요. 네. 네. 그럼요.
그래서 네,
또 고려대 사이버 국방학과 같은 경우는 해커, 화이트 해커, 예, 이렇게 양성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음,
이건 정말 중요해요. 정보 시대니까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실 부모들은요, 두 가지 직업을 생각을 해요. 하나는 클래식한 직업, 하나는 이렇게 트렌디한 직업.
음,
음, 제가 강의 때도 말씀을 드리는데 클래식한 직업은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의사라든가 아니면 로스쿨 나와서 뭐 변호사가 된다든가 아니면 정말 아, 국가 공무원이 된다든가 이런 거는 클래식한 직업이고, 이 트렌디한 거는 흐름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어, 한때 뭐 한의사가 얼마나 유행이었었어요.
음,
한의대가 정말 하늘을 찔렀었어요. 의대보다 더 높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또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은 또 무조건 컴공, 아니 반도체.
음,
근데 그전에는 사실은 또 막 원자력 이것도 어마어마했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정책에 따라서 기울기가 있다는 얘기지.
그렇죠. 음, 음,
어, 시대에 따라서. 그래서 잘 봐야 된다. 근데 여하튼 큰 흐름, 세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흐름은 우리가 부모가 알아야지.
음.
그렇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지금 아까 오늘 두 가지 뉴스를 보면 하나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어떤 가지고 있는 뭐 적성이라든지 관심사라든지 기질이라든지 성향 이런 것도 중요하고 전세, 전체적인 흐름도 보고 그래서 거기서 어떤 게 우리 아이한테 제일 맞을지에 대한 고민도 좀 해보시고 이거를 같이 아이와 같이 이야기하시면서 뭔가 이렇게 설계를 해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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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 분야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샤론 코치는 <laughs> 워낙에 그 분야에 대한 경험도 많이 알고 저도 이거 사실은 이 정보는 저는 잘 몰랐던 거거든요.
음. 예. 예. 어, 네네네.
네.
계약할까요? 예, 이건 제 강의에 또 있는 거고, 예, 제가 그 강의에서 오늘 또 이제 그 신문만 우리가 읽어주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추가 애드립으로 강의해드리는 거 좋아서 여러분이 아마 메모하면서 보실 건데, 제가 정말 몇 년 전부터 여러분한테 얘기했어요.
<laughs> 네. 네. 음,
꼭 과학원에 대해서, 예, 과학기술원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라. 과학기술원 입시.
음,
우리가 막 스카이만 알지 말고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될 때가 있다.
그쵸.
첫 번째 카이스트, 그리고 비슷한 유니스트, 유니스트, 그 다음에 포스텍, 그 다음에 광주과학기술원을 기스트라고 합니다.
음,
아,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을 디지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대부분 다 경영대학이 있어요.
음.
문과도 갈 수 있고요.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그리고 여길 가면 또 뭐가 좋으냐면 거의 유학이 거의 무료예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그냥 인서울, 스카이 이런 것만 노리지 말고 문과도 가능하고 요, 요즘은 어차피 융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음,
카이스트, 유니스트, 포스텍, 그 다음에 지스트, 디지스트, 이 오 개의 과학원, 과학기술을 꼭 기억해라.
어, 완전 좋은 정보네요.
너무 좋은 정보죠.
<laughs> 네.
어, 정말 괜찮죠?
네.
우리 샤심배심?
괜찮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어, 에듀뉴스 괜찮죠?
<laughs> 저도 놀랐습니다, 오늘.
<laughs> 아, 왜 놀랬습니까?
네. 아, 여기 반응도 그렇고, 어, 저희가 얘기하다 보니까 정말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네.
네. 음. 어, 그럼요. 예, 우리가 또 이 짬이 있잖아요.
네, 네. <laughs> 짬이.
<laughs>
저는 아직 짬을 많이 쌓아야 될 나이인 것 같고, 네, 네.
예, 예, 짬이 있잖아요.
코치님은 아직 짬이 있으시니까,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뉴스를 보면 뉴스에 연결돼서 제가 아는 많은 정보들을 물론 외워서 하는 것도 있고 또 정확히 또 찾습니다.
음, 음,
반드시 또 찾아서 확인을 해서 여러분을 알려드리는 거죠. 그게 또 여러분이 또 우리 유튜브를 보는 재미고, 어, 남아야죠.
음, 음,
뭐가 남아야죠.
음.
예, 여러분 괜찮습니까? 우리 좋아요 한번 누르고 할까요?
아, 네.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한번, 좋아요 타임 한번 합시다.
네.
예, 물 좀 드세요. 물 좀.
네.
네. 네, 아유.
그리고 또 말씀하셔서 제가 또 궁금한 게 저는 그 샤론 코치님은 인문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고 실제로 지금 이과랑 문과랑 많이 갈리는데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요거 하나만 찍어주고요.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못 알아들어가지고 제가 찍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저도 그 지금 두 번째 우리가 샤심배심 어, 교육 뉴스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때도 좀 어리버리했고 지금도 <laughs> 좀 그렇긴 하지만 어, 얘기하다 보니까 정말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네.
정말 중요한 게 뭔지에 대해서 네.
그럼요. 네. 그리고 맞아요.
단순히 입시 입시에 대한 얘기만이 아니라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촌스럽게 우리 안 하잖아.
그쵸?
그죠?
<clears throat>
예.
네.
잠깐, 오 개 학교, 카이스트, 포스텍, 광주과학기술원, 대구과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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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를 꼭 기억을 해라. 여기를 꼭 기억을 하세요.
음,
예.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어, 우리 아이들은 우리보다 적어도 이십 년 후에 직업을 갖죠.
그쵸.
그렇죠? 그럼 부모는 미래에 대한 책을 안 읽을 수가 없어요.
안 읽을 수가 없죠.
그렇죠. 저는 여러분이 막 뭐 한 달 만에 뭐 유튜브로 돈 벌기 이런 책 안 봤으면 좋겠어. <laughs> 아니, 한 달 만에 유튜브로 어떻게 돈을 벌어요. 뭐 블로그에서 한 달에 오백만 원 벌기 나는 불가하다고 생각해. 그거 가능합니까?
그건 불가능하죠.
예, 여러분 그런 거 보지 말고, 그런 거 보지 말고 이십 년 후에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난 미래에 대한 강의나 미래에 대한 책을 좀 보라고 얘기하고 싶어.
음,
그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아이들이 사는 세상은 다르니까.
그쵸, 그쵸. 음.